어? 이게 누구야? 황기사! 너 지금 나 노려보는 거야? 너 내가 까불지 말라고 했지? 기사면 기사답게 임마 처신을 똑바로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오, 강유나! 세상 훌륭한 우리 강유나 실장님!
왜 이래 정말? 들어가 오빠. 어?
아이씨, 이거 놔! 너 왜 나랑 결혼한 거야? 이럴 거면 나랑 대체 왜 결혼한 거냐고! 너 나 없으면 안 된다며! 아무것도 필요 없고 나만 있으면 된다며!
아, 정신 좀 차려 제발. 아버님 계시면 어쩌려고 이래?
아이씨, 진짜.
아, 어머, 어머.
말해봐! 너 나랑 결혼한 거야? 나랑 그놈이랑 결혼한 거야? 아, 말해보라니까! 너 나랑 결혼한 이유가 대체 뭐야?
어머머머. 아니, 아버 왜 이러니? 어? 아버지도 계시는 데서 이게 무슨... 얼른 데리고 들어가, 얼른!
네. 아, 들어가 오빠. 들어가서 얘기하자.
아, 이거 놔!
어?
대체 너한테 나는 뭐야? 나는 뭐야? 나는 뭐야?
뭐야? 이거 데자뷰 아니야? 오빠 언니랑 이혼하기 직전에 나 이거 본 장면인데 이거?
어쩌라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가씨 좀 도와줘요. 아, 뭐야. 아, 일어나. 아, 일어나.
나는 너한테 너 배가
이렇게.
아니, 우리 집안 이게 갑자기 무슨 난리야? 어? 아이고.
이거 뭐라니까? 왜 나랑 결혼한 거야, 왜?
아빠.
나만 있으면 된다며. 나만 사랑한다며. 나 물. 아, 여보. 아, 서오빠 나 시원한 물 좀 줘. 아, 나 물. 여보.
아, 연희야! 소마, 나 물 좀 달라니까! 아,
<laughs>